영화 재밌게 잘 봤고요. 감독님하고 염정아 배우께 질문 있습니다. 감독님께서는 휴대전화를 영화의 소재로 차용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좀 더 설명 부탁드리고요. 염정아 배우께는 완벽한 타인의 어떤 점에 끌려서 출연을 결정하게 되셨는지 궁금하고 또 연기하시면서 주안을 둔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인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감독님부터. 네.
네, 아까 모두에 잠깐 말씀했다시피 이 휴대전화라는 게 저한테 사실 가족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저한테 제일 가까운 친구거든요. 저를 가장 잘 아는 친구 같아요. 근데 문득문득은 이 친구를 좀 떠나서 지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요. 좀 이율배반적인데 그만큼 아까 말씀했다시피 저희 생활에 너무 밀착되어 있는 그 미디어 기기여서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이 친구를 좀 없이 혼자 살아가고 싶다라는 뭐 그런 이중적인 생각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영화 소재로 이 이야기를 다루게 되면 굉장히 우스꽝스럽지만 또 생각을 하게 하는 상황들이 벌어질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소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어서 염정아 배우님, 네, 출연한 계기와 그 연기를 했던 주안점 두 가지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예, 계기는 책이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기발하다는 생각을 했었고, 이 좋은 배우들과 같이 연기를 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나올까 하는 기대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수연이라는 역할은 사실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대부분의 전업주부들의 를 좀 대표하는, 예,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수연 같은 삶을 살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가장 평범한 여자를 연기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주안점을 많이 뒀고요. 또 다른 친구들과의 어울림에 제가 잘 묻힐 수 있도록 그런 역할, 그런 거에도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유해진 씨랑 조진웅 씨에게 질문 드리겠는데요. 먼저 유해진 씨는 영화를 보니까 굉장히 웃긴 장면이 많아서 어디까지가 대사고 어디까지가 애드리브인지 궁금한데 얼마나 준비하신 건지 궁금하고요. 또 조진웅 씨는 올해 또 독전이랑 공작 두 작품 모두 흥행 성공하셨는데 이 완벽한 타인도 흥행을 기대하고 계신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뭐, 저는 이 작품 처음 시작할 때 상황이 되게 재밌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상황 때문에 웃는 웃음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영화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갈 때 그런 소소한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뭐 애드립은 글쎄요, 뭐 현장에서 물론 생각날 때도 있지만 저 경호 씨가 너무 또 잘 받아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순간순간 만들어가거나 아니면은 그 전에 서로 그 상의를 해서 만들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느 부분이라고는 계속 제가 얘기하기에는 좀, 예, 그냥 몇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이어서 조진웅 배우님. 네.
예, 그 독전하고 공작이 정말 잘 됐죠. 저도 같이 작업을 한 것에 너무나도 만족하고 참 영광이었고요. 근데 저는 스코어는 어떻게 되거나 뭐 대박이 났다, 뭐 흥행이 됐다 이거보다도 영화가 완성이 되어서 관객분들을 만난다는 자체가 저에게는 정말 큰 영광인 것 같아요. 올해만 해도 벌써 세 번째 관객분들 다른 이야기로 만나는 것 같은데 공작하고 독전하고는 지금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느낌이 좀 결이 다른 영화라 좀 뭐라 그럴까요? 뭐 소개하는 의미가 좀 다르다 그럴까요? 예, 뭐 그런 영화들에서는 영화를 보고 나서 소화시키는데 시간이 좀 걸렸다면 이 영화는 제가 보고 나서 뭐 소화시킨데 이거보다도 굉장히 공감을 시나리오 볼 때부터 그랬어가지고 아마 그런 소통의 의미에서는 또 다른 뭐 관객분들이 또 많이 또 찾아주시지 않을까 뭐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네.
최근 한국 영화에는 여자 배우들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는 영화가 많지 않아요. 근데 이번 영화는 여자 배우들도 많이 출연하셨고 그다음에 극도 많이 이끌어 가신 것 같은데 연기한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제가 많이 놓치고 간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속상하지만 작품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시나리오 읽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밌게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다행이고요. 그리고 맞습니다. 기자님 말씀대로 여배우들이 설 자리가 별로 없다는 얘기들을 여배우들은 참 많이 하는데 완벽한 타인이 좀 잘 돼서 저희들이 설 자리가 좀 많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너무 즐겁게 또 남자 배우분들과 동등한 비중으로 우리 같이 할 수 있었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영화 오랜만에 한국 영화 보면서 되게 감탄하면서 잘 봤고요. 감독님께 두 가지 질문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각본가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각본 연출자로서 좀 어떤 점에 제일 자신이 있으셨는지 연출 맡으실 때 그 부분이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그거랑 덧붙여서 이제 시각적으로 연출하실 때 좀 가장 신경 쓴 부분이 궁금하고, 그다음 두 번째 질문은 전화 오는 사람들의 캐스팅을 보는 게 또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순재 선생님이나 조정석, 라미란 김민규 씨 어떻게 캐스팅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갖고 질문이 다 기억을 못할 수도 있어서 그런데요. 첫 번째 말씀하신 게 어떤 걸 주안점을 뒀느냐 하는, 두 번째가 시각적인 거였고, 첫 번째가 어떤 걸 질문해 주셨죠?
첫 번째가 각본과는 다른데 연출자로서 자신이 있었던 지점이나 그 부분이 무엇이었는지.
아, 네. 네. 각본은 우리 배세영 작가님이 써주셨고요. 배세영 작가님이 쓰신 각본을 제가 각색을 했습니다. 하는 과정에서도 가장 주안점을 뒀던 거는 좀 재밌게 사람들이 볼 수 있으면서도 본인들의 이야기라고 느낄 수 있는, 볼 때는 재밌고 극장 밖을 나왔을 때는 우리 진웅 씨 말씀처럼 바로 소화가 돼서 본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거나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 웃기고 약간 정서적으로도 작은 감동 있는 이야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비주얼적인 거는 약간 많은 사람들이 동등한 비중으로 나오게 되고 공간 자체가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시각적으로 지루하지 않고 다이나믹하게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제8회 주인공이기도 한 그 전화 목소리의 캐스팅 비하인드가 있다면, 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네. 아시다시피, 보셨다시피 여러 분들께서 전화가 걸려오는 게 이제 거기에서 되게 중요한 외부 자극이어서요. 저희가 잘 알거나 신뢰할 수 있거나 또 상황들의 어떤 재미를 줄 수 있는 분들을 캐스팅하려고 애를 썼고요. 대부분은 제작자나 제가 연이 있는 분들이어서 그런 연을 <laughs> 기대서 부탁을 하고 그렇게 캐스팅을 했습니다. 네.
함께 질문 드릴게요. 이게 워낙에 원작이 있는 작품으로 알고 있고 이탈리아 영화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원작이 막 그렇게 유명한 영화는 아니어서 이 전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객들이 뭐 잘 알 거라고 생각은 들지 않는데, 영화를 이제 그러니까 리메이크작인 건데 결과적으로 했을 때 어떤 부분에 가장 차이점을 두어서 영화를 만드셨는지 일단 첫 번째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영화를 보고 모든 관객이 생각할 또는 의문을 가질 지점은 마지막 결말에 관한 내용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일어나지 않는 어떤 않았던 가상의 만약에 일어났더라면 이러이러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걸 통해서 어떤 사람들한테 생각할 거리를 던진다라는 거는 알겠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서 결말이 이렇게 됐을 때 약간 논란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거에 대한 결말에 대한 감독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네, 많은 질문들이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화를 만들 때는 저희 관객이 주로 보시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이 제일 컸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공감하고 한국 사람들이 웃을 수 있고 한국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캐릭터들도 원작과 다른 지점들, 다른 캐릭터들을 다 이렇게 표현하고 만들어내려고 애를 썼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어떤 것이죠?
결말에 대해서 이제 열어놓은 결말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결말은 네.
근데 요거는 그 말씀하시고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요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결말이 이렇다라는 거는 사실은 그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스포일러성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결말은 열린 결말이라기보다는 결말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을 서로 속속들이 다 아는 게 그 관계에 있어서 과연 도움이 되겠느냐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고요. 이전에도 제가 그런 인터뷰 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렸을 때 투명인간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막 보고 싶은 거 다 볼 수 있고 갈 수 없는데 다 갈 수 있고 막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좀 어른이 되면서는 그게 투명인간이 된다고 꼭 좋기만 할까? 내가 더 괴로워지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전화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결말은 일어났느냐 일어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지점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논란거리가 있을 수는 있는데 어떤 분명한 결말을 제시하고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약간 스포일성이 있어서 최대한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네.
일단 이서진 씨는 영화가 그래도 3년 만에 또 나오시는 거니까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쓰셨을 것 같고 또 극중 되게 능글맞은 캐릭터를 연기하셨잖아요. 좀 연기하시면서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인지 궁금하고 또 윤경호 씨는 그런 도깨비나 미스터 선샤인에서 되게 인상 깊은 역할을 연기하셨는데 이번에는 더 큰 배역을 맡아서 연기를 하신 것 같아요. 좀 연기하신 소감이 궁금합니다.
먼저 이서진 배우님부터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오랜만에 영화를 촬영해서 저는 너무 좋았고요. 또 같이 일한 우리 이재규 감독하고 저는 또 오래전 인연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전적으로 믿고 가는 부분도 있었고 또 같이 하는 배우들이 너무 다 좋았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부분도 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촬영 내내 좋았고 사실 그 능글맞은 캐릭터는 저한테 굉장히 <laughs> 어렵고 힘든 <laughs> 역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원래 좀 그런 걸 잘 평소에 잘 못해가지고 <laughs> 예, 근데
진실을 <laughs> 말씀해 주셨으면 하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다른 두 가족은 이제 오래 결혼 생활을 한 컨셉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 어린 친구랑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신혼 생활을 하는 거라서 아마 제가 다른 역할을 했더라면 더 부담이 많았을 텐데 지금 이번 역할은 <laughs> 그래도 그나마 좀 쉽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근데 뭐 어쨌든 뭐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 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윤경호님.
예.
네.
예. 너무 네, 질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질문 자체가 너무 벅찬 내용이라 이거를 짧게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데, 맞습니다. 저 도깨비랑 미스터 선샤인 덕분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잘 봐주셔가지고 참 감사한데요. 그때는 짧게 나왔었는데, 물론 그때도 최선을 다했고 지금도 최선을 다했어요. 근데 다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본 경험은 정말 처음이었고, 뭐 지금 생각해도 참 감격스럽습니다. 언제 또 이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뭐 다시 또 그런 역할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할 것이고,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네.
아까 스포일러 그쪽 이야기하고 좀 다른 각도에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 영화의 구성이요. 그 영화 서치처럼 SNS 화면으로만 그렇게 해도 지루하지 않은 것처럼 이 영화도 테이블에서 친구들 7명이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거의 아마 영화의 5분의 4 정도 되는데도 이렇게 괜찮은 거는 그 안에 이렇게 많은 내용의 이야기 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지금 감독님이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그 관객들한테 좀 많은 걸 맡기는 성향이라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지 않는 건지, 좀 제가 그 우리의 생활을 많이 지배하는 이 휴대폰이 여기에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있어요. 뭐냐면 이 어린이 할 것 없이 아까 말씀했듯이 70대까지 이 휴대폰을 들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과거에 그 친구나 가족보다 이게 더 재미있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거를 까기로 한 그게 그 안에서 이제 뭐 은밀한 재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게 있는데, 그걸 드러내면서 감독님이 그러니까 시나리오 작가하고 같이 이야기해서 좀 의도한 바가 저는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을 이런 전화기를 통해서 웃음을 주고 또 삶에 대해서 반추도 하고 위로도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했는데, 분명히 휴대폰에 지배당한 인간은 저만 해도 전혀 없었던 시대를 상당 부분 산 사람이니까 그럴 때와 전혀 다른 어떤 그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 감정이나 이런 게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서 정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굉장히 인간이 취약해진다거나, 예를 들자면 그런 어떤 이 게임을 통해서 분명히 인간이 좀 어떻게 변해가고 있다든가, 좀 사람이 이렇게 돼가고 관계가 좀 어떻게 돼가고 있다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느낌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스포일러도 아닌 것 같으니까 한번 그 느낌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기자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진짜 깊게 생각한 몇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말씀하셨다시피 휴대폰이라는 게 저희한테 친밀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많이 저희 삶에 침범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수연도 마지막에 그동안 잘 가지 않았던 태수의 방으로 가서 같이 한 입을 해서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살을 맞대고 면대면으로 소통하기보다는 대부분 우리 석호하고 예진도 돌아누우면서 자게 되고요. 태수하고 수연도 다 각방을 쓰게 되고 하는 게 별반 남다른 이야기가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휴대폰이라는 게 우리의 삶이 그렇게 단절적으로 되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계륵 같은 물건이고 휴대폰으로 인해서 너무 편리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저희가 휴대폰이랑 친밀한 건 괜찮은데 휴대폰이 나나 우리 관계를 침범하는 거는 좋지만은 않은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해서 이런 관객들이 영화를 재밌게 보시고 난 다음에는 휴대폰에 대해서든 휴대폰으로 인한 관계나 소통의 왜곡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기는 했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그래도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 즐길 수 있는 이야기를 만들려고 했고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수면 밑에 있는 진실을 하나 더 보실 수 있으면 더 영화를 만든 사람으로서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의 고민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배우분들에게 간단히 한마디씩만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런 게임을 한다면 좀 어떠실 것 같은지 촬영하시면서 배우분들끼리 이런 얘기를 나누셨는지 궁금합니다.
진짜 핸드폰이라는 거는 그 서로한테 그 되게 필요한 공간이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듯이 핸드폰 역시 그 자기의 또 다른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런 게임은요. 예, 그 질문이셨던가요? 네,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숨겨야 될 어떤 그런 뭐 엄청난 뭐 그게 있진 않아요. 그러나 나와의 소통이지 않나. <laughs> 이걸 굳이 드러낼 이유가 있을까. 그래서 저는 이 게임은 반대입니다.
네, 이어서 이서진 배우님. 네.
네, 이런 게임을 발상한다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laughs> 네, 저는 뭐 핸드폰을 뭐 절대 공개할 뭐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서진 배우님은 지난 제작 보고회 때 1,000만이 넘으면 본인의 핸드폰을 공개하겠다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염정아 배우님. 네.
네, 저도 당연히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네, 서로 의도하지 않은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게임을 제안한 예진이가 저도 굉장히 <laughs> 신기했는데요. 저 같았으면 저도 이런 게임은 절대 제안도 하지 않을 것이고 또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반대입니다.
저도 반대입니다. <laughs> 영화 찍으면서 선배님들이랑 얘기 많이 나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실제로 벌어진다면 어떨까? 정말 영화 막판에 느껴지는 것처럼 진짜 난리가 나지 않을까? 의도치 않은 상처를 주고받지 않을까? 내가 뜻하지 않은 다른 오해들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이 게임을 하고 나서 정말 뒤끝 없이 모두가 다 웃을 수 있다는 어떤 보장이 된다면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감독님께서도 한번 그런 말씀을 했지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사람 사이에 고름이 꽉 차 있는 걸 짤 수 있는 그런 어떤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하셨지만 그건 굉장히 교과서적인 얘기인 것 같고 절대 그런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반대입니다. 예.
네, 배우분들이 다 반대하셨는데 마지막으로 감독님이라면 이 게임에 참여하시겠는지. 네.
저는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아수라장이 벌어지는지를 한번 보시고, 그래서 영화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셨으면, 약간 농담이지만요, 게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한테 물으신다면 저도 잘 못할 것 같고 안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우리 경호 씨 말씀하셨듯이 한 달쯤 뒤에나 다시 혹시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핸드폰 게임을 한 게 이들의 삶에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제가 생각했던 거를 그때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지만요. 예. 한 번씩 해보시길 권하겠습니다.
네, 이서진 배우님도 공약을 거셨는데 그럼 감독님은 언제쯤 이 핸드폰을 공개가 가능하실까요?
서진 배우님 핸드폰이 공개되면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겠지만 제 핸드폰이 공개돼도 <laughs> 무슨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저도 뭐 500만이 넘는다면 다 낱낱이 까겠습니다. 민낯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완벽한 재미와 완벽한 호흡을 맞춰주신 배우분들이 다 자리에 함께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기자님들께 한마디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듣고 가시죠. <laughs> 조심히 가십시오. 예. 예, 저는 이거 그냥 자화자찬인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느낀 대로 얘기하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에 되게 기대를 하고 참여했던 작품인데 쉼표와 느낌표와 물음표가 적절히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 그렇게 느꼈습니다. 여튼 제가 느낀 대로 이렇게 고스란히 좀 전해졌으면 좋겠고요. 예, 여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하고 이런 게임을 하든 안 하든 저희들이 해서 이렇게 보셨잖아요. 예, 와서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재미난 소통이 됐으면 좋겠어요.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완벽한 타인은 제가 대본을 읽었을 때보다 촬영을 할 때가 더 좋았고, 또 제가 지금 오늘 영화를 처음 볼 때가 촬영을 할 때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서 사실 오늘 되게 기분은 좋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도 좀 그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1000만까지는 웬만하면 안 들었으면 좋겠고 한 900만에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작업해서 너무나 행복한 작품으로 오래오래 기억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저 개인적인 욕심보다 정말 배우분들이 너무 탐이 나서 같이 작업해보고 싶은 마음에 동참했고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웃음 코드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많이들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완벽한 타인이라는 영화 안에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는 게 좀 확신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영화 보니까. 즐거운 시간이셨길 바라고 즐거운 시간이시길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물론 본업에 충실하게 이제 솔직한 평을 써주시겠지만 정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도 재밌게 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공감했으면 좋겠는데 좋은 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자꾸 제가 그런 말을 해서 젊은 나이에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같이 한 작품을 봐주시고 또 저희 작품을 언급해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진심으로 그게 느껴집니다. 이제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작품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10월 31일 개봉하는 완벽한 타인 기자간담회를 이만 마치고요.